제안 드리겠습니다. 이거 대통령 선거가 끝나더라도 특검 해가지고 반드시 특검하자는 거 동의해 주시고, 두 번째, 거기서 문제가 드러나면 대통령이 당선돼도 책임지자. 동의하십니까?
이거 보세요.
동의하십니까?
이거 보세요.
동의하십니까?
어? 지금까지 다수당으로서 수사도 다 회피하고 지금 뭐 대통령 선거가 국민학교 애들 반장 선거입니까?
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십니까?
정확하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덮었지 않습니까?
그래서 특검하자니까요.
이게 지난 이월 이십오일 우리 티비 토론 이후에 다 나온 자료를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새로이 언론에 나온 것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후보님, 그래서 특검하자고요. 그거 왜 동의를 안 하십니까? 지금 동의해 주세요. 떳떳하면 동의하세요.
당연히 수사가 이루어져야죠.
특검해야죠.
아니 왜 당연한 거를 지금까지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얘기하십니까?
특검해서 결과가 나오면 대통령이 당선돼도 책임지죠.
네, 자 이제 삼십 초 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.
대답을 안 하시네요.